우리 동네 살림살이, 이제 똑소리 나는 당신에게 맡깁니다. 일상 속 불편함을 그냥 참으셨나요? 우리 동네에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거 있으시죠? 우리 동네 살림살이 주민참여 예산제로 직접 참여하세요. 작년 한 해 시민 여러분들의 제안으로 우리 동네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비가 오면 위태롭던 가파른 길이 안전한 계단으로, 으슥했던 산책로는 밝은 조명으로 환하게, 썰렁했던 놀이터는 아기자기한 공원으로. 자, 우리 동네 살림살이 이제 제안할 준비가 되셨나요? 직접 오시는 분은 시청, 구청, 동행정복지센터 민원실에서 사업 제안서를 써서 제출하시면 되고요. 온라인 접수는 수원시 홈페이지, 수원시 만민광장 주민참여 예산을 클릭해서 작성하세요. 내년도 사업 추진을 위해서는 오월 삼십일일 이전까지 꼭 접수해 주셔야 합니다. 일상 속에서 느낀 불편함의 개선, 우리 동네에 꼭 필요한 사업, 주민안전과 마을자치 실현을 위한 사업이라면 제안해 주세요. 다만 이런 사업은 반영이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제안한 주민참여예산 사업 어떻게 처리될까요? 주민 여러분이 제안해 주신 사업은 적정성을 검토하고 지역 의견을 수렴한 뒤 수원시 주민으로 구성된 주민참여예산위원회의 심의 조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 뒤 예산부서 심사, 시의회 예산심의 후 다음 연도 예산에 반영됩니다. 최종 선정 결과는 십이월 수원시 홈페이지에 공개됩니다. 선정된 사업은 제안자와 함께 현장을 확인하여 추진하고 주민참여예산위원회의 모니터링 활동을 통해 꼼꼼하게 점검됩니다. 우리 동네 살림살이, 이제 똑소리 나는 당신에게 맡깁니다.